다 그래. 아침부터 내가 뭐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어나서 잠 못 잤어. 골치 아프니까 잠이 안 오는 거지. 왜 잠이 안 오겠니? 너는 목구멍에 밥이 잘 넘어가고 잠이 잘 오나? 낮잠을 뜰 때도 뜨고. 그래, 한 번들 당해봐. 뭔 백억들을 믿고 뭘 그렇게 사는지들 모르겠지만, 응? 참 신경 쓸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나는 내일 하기도 바쁘고 나는 잠깐 지금 잠이 안 와서 걱정스럽지. 내가 걱정스러워. 걱정이 다 되는 거야. 걱정할 필요도 없어. 인생 아무것도 아니야. 하찮은 벌레만도 못한 게 인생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뭐 걱정할 필요도 없어. 산 사람 살고 이렇게 사는 사람 저렇게 사는 저들은 뭐 그런 뭐 결과를 뭘 그런 어느 정도는 그렇게 생각하고 살겠지. 괜히 그러면 뭐 아무 생각도 없나? 응? 어느 정도는 감당을 할 것을 대비를 하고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야? 응? 그렇게 살면 재밌나 보지. 즐기는 거야. 잘다 잘 먹고 살아보세요. 사요나라. 오만이는 뭐 오만 인생 살기도 바쁘고 그런 게 내가 걱정하는 거는 분노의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우리가 마시지 말아야 된다. 왜 분노의 잔을 자꾸 마시려고 그래? 분노의 잔을 너희는 이미 엎질렀다. 그렇게 말씀하신데 너희는 우리는 잔을 피할 수가 없어. 이제 이미 그 잔을 죄 때문에 존이란 언제든지 선하고 의롭고 공평하신 하나님 주님 말씀대로 뜻대로 주님처럼 그렇게 살아라는데 안 하잖아. 애매한 사람 괜히 엄한 사람 보면 더 다들 뭘 진정 뭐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야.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아무도 없어. 뭔 나라 민족을 돈만 축내고 있어. 돈 아까워 죽겠어 나. 응? 정말 돈을 줄 사람 줘야 될 거 아니야. 기초수급비 100만 원, 군인들 100만 원, 최소한 최저 보장. 그리고 노약자들 100만원. 일도 하고 싶은 사람하고 공부하고 싶은 사람하고 인공지능 로봇들이 뭐 친구 다 돼주잖아. 친구는 좋은데 친구도 피해주면 안 되는 거지. 도움이 돼야지. 어쨌든 이제 사람과 사람은 영원히 이제 아, 사람이 사람을 힘들어. 사람이 없어. 나 같은 사람 참 사람 하나. 끝. 자기 만족, 자기 왕국 잘 다스리고 그냥. 붕. 다 돌려주는 그런 게 있거든. 부메랑 법칙이라고. 똑같이 돌아갈 거야. 잘 기대하고. Good day. 꿀데이.